안녕하십니까. 대양냉동엔지니어링 김인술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도 추석 한가위 전날입니다. 자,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시기지만 그래도 한가위만큼은 즐거운 마음과 아, 풍성하게 가족들하고 함께 마무리하는 한가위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음, 냉동유, 폴리에스터 오일하고 미네랄 오일에 대해서 어, 알아보는 내용입니다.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테스트를 한 거기 때문에 어, 정확한 어떤 수치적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어, 현재 우리가 어, 폴리에스터 오일이 미네랄 오일보다 수분 흡수율이 열 배가 높다. 두 번째는 폴리에스터 오일은 세정작용, 즉 어, 찌꺼기 같은 것을 다 씻겨서 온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어컨 제조사 메이커에서는 기존의 투투 배관을 사용하지 마라, 새 배관으로 하라. 이 이유는 기존에 투투 쓰던 기계를 왜 바꾸냐 이거죠. 고장이 나서 자꾸 수리를 많이 하거나 또는 연식, 사용기간이 오래돼서 어, 사용하다 보면 아무래도 내부에 마모가 되고 마모된 찌끄러기들이 배관 안에 남아있기 때문에 폴리에스터 오일이 사백십 냉매하고 이 배관 안에 사이클을 돌다 보면 거기에 마모된 찌끄러기나 이물질들을 다 씻고 와서 결국은 압축기 쪽의 문제나 전자식 팽창병 쪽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헌배관을 사용하지 말라는 거고, 부득불 헌배관을 사용해야 될 경우는 음, 배관을 청소를 하라. 청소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세정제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어, 스펀지를 넣어 가지고 질소로 가압을 해서 스펀지가 배관 안을 음, 지나가면서 배관 안에 묻어온 이물질, 뭐 마모된 오일들을 닦아내는 그런 세척 방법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알고 싶은 거는 지금 여기 보시면 날짜가 써져 있습니다. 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 칠월 십육일, 이거는 이십일 년 삼월 육일입니다. 삼월 육일.
자, 사진에 보시다시피 오른쪽에 투명한 오일이 폴리에스터, 약간 색깔이 노란색 비슷하게 난 것이 미네랄 오일입니다. 자, 보시면 날짜 칠월 이십일, 칠월 십육일, 삼월 육일인데 똑같은 오일인데 색깔이 칠월 이십일 거는 더 투명하고 칠월 십육일 거는 덜 투명하고 삼월 육일 거는 약간 색깔이 노란색 비슷한 꼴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왜 그랬냐면 지금 현재 표시된 이 눈금에 지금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눈금에 오일을 채우고 이 오일 뚜껑만큼의 물을 채워서 이 오일에다 물을 지금 섞어 놓은 겁니다. 섞어 놨는데 지금 칠월 이십일이니까 약 한 지금 두 달 정도 됐죠? 두 달 정도 됐는데 한번 똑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두 달 정도 됐는데 오일을 이렇게 보시면 지금 밑에 부분만 수분이 가라앉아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밑에 부분만 이렇게 수분이 가라앉아 있어요. 그죠? 수분 보이시죠? 자, 그러면 얘 둘을 그대로 들고 거꾸로 한번 엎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수분이 움직이는 게 보이십니다. 물방울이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자, 그러면 밑에 부분을 보면은 뭐 특별하게 보이지는 않지만 수분이 움직이는 거, 물방울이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자, 이거는 칠월 이십일 겁니다. 자, 칠월 십육일 거는 칠월 이십일 것보다 색깔이 더 진해졌습니다. 어, 폴리에스터는 더 진해졌죠? 색깔을 보시면 이렇게 구분해서 보시면은, 자, 보시면 확실히 차이가 나죠? 지금 보면은 제일 투명하고 약간 더 진해지고 아주 진해지고요. 자, 그러면 칠월 십육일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칠월 십육일 걸 한번 보면 똑같습니다. 밑에가 물방울이, 어, 밑에가 고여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자, 고여 있습니다. 이렇게 고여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똑같이 엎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차이가 납니다. 자, 똑같이 엎어봤는데, 자, 보이시면, 자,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칠월 이십일 거하고 칠월 십육일 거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똑같이. 자, 보이시면, 이 폴리에스터 오일은 지금 보면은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이 보이지만 지금 칠월 십육일 거 보면은 미네랄 오일 쪽은 조금 위에가 색깔이 좀 침전물 같이가 생겼습니다. 침전물 같이. 자, 얘는 칠월 이십일, 얘는 칠월 십육일. 자, 가운데 보시면 침전물 같이 좀 보입니다. 자, 삼월 육일 거 한번 보겠습니다. 삼월 육일 거는 보니까요. 자, 이렇게 한번 똑같이 볼게요. 삼월 육일 거는 보니까, 자, 수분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자, 수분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자, 여기도 수분기가 없습니다. 수분기가 없어요. 자, 그러면 거꾸로 엎어보겠습니다. 자, 삼월 육일 거 거꾸로 엎어보면, 자, 이렇게 보이시죠? 자, 깨끗합니다. 보시죠? 자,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자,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자, 삼월 육일 걸 보니까, 자, 이렇게 한번 볼게요. 폴리에스터 오일은 깨끗합니다. 자, 뚜껑이 깨끗합니다. 자, 근데 미네랄 오일은 허옇죠. 테두리가 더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이게 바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유탁액 현상. 오일하고 수분하고 만나서, 오일하고 이렇게 보이시면 보이시죠? 오일하고 수분이 만나서 어떻게 돼요? 우윳빛 색깔 내는. 그러니까 결국은 미네랄 오일은 수분하고 친화력이 적다 또는 침전물 생기는데, 폴리에스터는 지금 침전물이 없어요. 지금 보면 깨끗합니다. 그러면 결국은 이 얘기를 보면은 폴리에스터 오일은 미네랄 오일에 비해서 수분 흡수율이 열 배나 높고 그 다음에 세정작용이 있다는 게 여기에서 증명이 되는 겁니다. 자, 보이시면 옆에서 이렇게 보시면 깨끗합니다. 자, 그러면 깨끗한데, 자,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한 바퀴 보일게요. 폴리에스터 오일은 밑에가 허연 색깔의 유탁액 현상, 기름하고 물하고 만나서 허옇게 침전물이 생겼습니다. 그러나 폴리에스터는 없습니다. 투명합니다. 결국은 이렇게 보면 시간이 지날수록 어떻게 돼요? 자, 수분하고 오일하고 혼합이 되는데 미네랄 오일보다는 폴리에스터 오일이 수분 흡수율이 크고 그 다음에 침전물이 안 생기는, 즉 어, 세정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대신에 미네랄 오일은 이렇게 수분하고 잘 혼합이 덜 되고 그 다음에 이 침전물이 생긴다. 즉 유탁액 현상에 의한 침전물이 이렇게 생기고 있습니다. 생기고, 자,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어, 미네랄 오일하고 폴리에스터 오일에 침전물이 생기는 것을 직접 눈으로 보셨습니다. 자, 그래서 왜 우리가 어, 이 사일공 냉매를 사용하고 폴리에스터 오일을 사용하는 에, 냉동기에는 진공을 영 점 오 토르를 잡아야 되는지, 두 번째, 왜 배관을 청결을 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여기에서 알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대양냉동엔지니어링 김인술이었습니다.